오늘 오이코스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아, 저하고 여러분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 하냐면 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시다라고 어, 확신하는 가운데 고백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천 년 전에 나사렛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예수께서 어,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예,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고백하는 사람들, 예, 바로 이 사람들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예, 따라서 어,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이 부활, 이 두 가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며, 그리고 나에게 또, 어, 영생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죄와 죽음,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저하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 축, 이 기둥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십자가만도 아니고 이 부활만도 아닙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 두 가지가 모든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신앙의 이 기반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십자가가 있기 마련입니다. 어, 고난을 상징하고 또 희생을 상징하는, 때로는 고통과 아픔을 상징하는 십자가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 있기 마련입니다.
생각지 못했던 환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예상치 못했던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을 한다고 했는데 최선을 다해서 말씀에 순종하고 또 이 거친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산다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지 못했던 고난과 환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이 그리스도인들도 저마다 자기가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가 인생 가운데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런 십자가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와 부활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두 기둥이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있지만 또 동시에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생명이 저하고 여러분 가운데 이미 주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 부활의 능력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미 허락해 주셨습니다. 십자가 뒤에 따르는 부활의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자가를 지고 가지만 부활의 능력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연의 질서를 보십시오. 어, 겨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봄이 있습니다. 예, 죽은 것 같지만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둠이 계속되는 것 같지만, 터널을 지난 것 같지만 그 터널 끝에 환한 빛이 비춰오기 마련입니다. 예, 새벽이 예, 짙을수록 어, 사실은 동이 터오고 있는 과정이 아니겠습니까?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이 가까웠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 여러분 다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하고 여러분 가운데 십자가가 있음은 그 뒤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부활의 생명이 있음을, 가까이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진짜라야 부활도 진짜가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무거운 만큼임 부활의 영광의 무게도 큰 것입니다. 고난이 클수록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회복시켜 주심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크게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저하고 여러분이 십자가를 매는 수고가 헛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고 수고를 하게 될지라도 그 다음에 기쁨으로 웃으면서 수확하게 되는 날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영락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이코스 가정 예배를 통해서 가정 안에서 예배의 단을 쌓는 모든 분들 안에 하나님 허락하시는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각 가정마다 또 각 성도님의 삶들에 십자가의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부활의 영광이 가까이 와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어, 이 진리로부터 힘을 얻으시고 용기를 얻으시고 다시 한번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부터 각자의 인생에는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저마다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하고자 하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가운데 예상치 못했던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의 생명과 부활의 능력이 저희 가운데 이미 주어졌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무거운 만큼이나 부활의 영광의 무게가 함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주 안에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수고를 감당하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능력, 부활의 생명 바라보며 끝까지 수고하고 끝까지 헌신하고 끝까지 희생하고 끝까지 신앙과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저희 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